태간제 밀림에서 일어나는 움바루 부족의 싸움을 목격한 이방인은 많지 않습니다. 의식에 가까운 이 분쟁은 영토나 금이 아닌 산재물로 바칠 포로를 얻기 위한 것입니다. 움바루족은 형상이 없는 땅의 혼령들을 기리고자 이러한 의식을 치르는데, 이런 감춰진 현실은 부족에서 존경받는 부두술사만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근 독실한 부두술사 중 한 명이 부족의 영적 지도자들이 타락했다고 믿고 반기를 들었습니다. 결국 추방당했지만 혼령에 대한 신념은 확고했습니다. 부두술사는 진실과 명예를 찾아 여행을 시작했는데 그 여정에서 성역을 위협하는 저주받은 악마 군대와 맞닥뜨립니다. 부두술사는 초자연적인 힘을 사용하며 끔찍한 역병이나 강력한 연금술, 고대의 의식으로 적의 몸과 마음을 공격합니다. 이러한 어둠의 마법을 사용하면 신비한 기운을 담은 마나가 소비되며 소비된 마나는 서서히 재생됩니다. 부두술사는 무시무시한 마법이 깃든 부족 장비를 착용하여 마나의 양을 늘려서 주문 공격을 거의 끝없이 퍼부을 수 있습니다. 부두술사는 적을 직접 공격하기도 하지만 가장 강력한 기술 몇 가지는 그보다 훨씬 교묘합니다. 예를 들어 공포 기술은 주위 적을 겁에 질려 도망치게 만들고, 대혼란이라는 기술은 적과 동료의 구분을 흩뜨려 아무리 든든한 아군이라도 서로 싸우게 만듭니다. 하지만 황천에서 흉측한 생물을 불러내는 능력에 비하면 이러한 저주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부두술사는 비축해둔 마나로 역병 두꺼비를 불러내 역병을 퍼뜨릴 수도 있고, 흉포한 야수를 부려 상대를 갈갈이 찢어버리거나 불박지대를 풀어 적을 태워버릴 수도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덩치라는 거대한 좀비를 소환하는 능력인데, 이 좀비는 중무장한 악마의 무리마저도 없애버립니다. 적에게 인정사정 없는 살벌한 부두술사지만 세상과 그 신비로움에 관한 지식 역시 갈구하고 있습니다. 혼령들을 기리며 악마와 싸우는 부두술사의 고결한 모험은 마지막까지 쉬지 않고 계속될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어둠의 기예와 음산한 마법, 불결한 생물체에 관심이 있다면 타고난 부두술사일지도 모릅니다.